해놓고선 계속 구경해봤단 말이에요. 언제 끝나는지. 그런 겸 럭볼 모드기도 해서 확인해 봤는데 커스텀인 이유 증명해 드리겠, 커스텀이 아닌 이유, 커스텀인 이유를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자, 일단 삼 킬로 오른 이유는 네, 아까 전에 끝나기 전에 이렇게 화염구 막 이렇게 가지고 놀다가 뒤졌습니다. 아이씨. 아, 이렇게 해서 올리면 안 돼요. 아, 이거 부범인. 어쨌든 따! 자, 이걸 봐보세요. 천육백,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올라? 안 되는데. 어, 완벽 범죄인데, 이거? 어, 어떡하지? 어, 어쨌든 커스텀은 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와, 이거 심하게 심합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고쳐졌으려나, 지금? 와, 이거 쇼츠를 이거 어떻게, 진짜 심해, 이거 뭐야. 이거 완전 불컨 쏘물려다가 이거 괜히 나, 괜히 나 버그만 찾네? 아침까진 안 일했거든요, 님들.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 여러분들. 음, 뭔가 배드워즈에서 어, 어떤 걸 패치하거나 그러다 된 게 아닐까. 음, 이게 한 판도 했는데 똑같다면 어, 어떻게 하지? 음, 오케이. 자, 여러분들 됐죠? 두근, 두근, 세근. 이거 봐! 자, 그러면 아까처럼 내 침대가 안 부셔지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거, 어, 이거 커스텀이 아니라는 걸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침대 하나 깨면은 이게 바로 될 것 같거든요? 생각이지만. 오케이. 아, 이거 씨. 오!
자, 이러면 이걸 부시는 순간에 게임이 끝나겠죠? 저 봐봐. 경험치 오르지? 뭐야 이게? 응? 주작 아닙니다, 주작. 이거 보세요. 이게 뭐야? 아, 이거 큰일. 올려야 되겠다.